안녕하세요. 조보경 부동산에서 김해삼계두곡한라비발디센텀시티 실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75타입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화이트 색상의 컬러를 가진 붙박이장들로 채워져 있는 모습이에요. 양쪽 모두 신발 선반들로 이루어진 모습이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현관 옆으로 공용 욕실이 자리해 있어요. 포인트 타일이 새겨진 욕실은 옆면에 수납 공간이 있는 욕조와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세면도구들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오른편으로 보시면 작은 침실이 나와요. 정면에 넓은 창문과 심플한 디자인의 붙박이장이 설치된 깔끔한 구조의 침실이랍니다. 바로 옆에는 두 번째 침실이 자리하고 있어요. 침실 입구 앞에는 덩치 있는 골프백이나 야외 활용용품, 청소기 같은 생활용품들을 보관하기 좋은 넓은 팬트리장이 있어 수납력이 높은 공간임을 알 수 있어요. 다음은 거실입니다. 동간거리가 넓어 사생활 침해 걱정을 덜 수 있고 따스한 햇살이 주방 입구까지 깊이 들어 따뜻한 공간이에요. 거실과 마주보는 주방은 다양한 수납 공간들로 이루어져 예쁜 식기류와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생활의 필수로 필요한 주방용품들도 설치되어 있으며 사계절을 느낄 수 있는 산세뷰에 환기하기도 편해요. 주방 한켠에는 세탁기, 건조기 등 덩치 있는 가전들도 넉넉한 공간으로 둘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자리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부 침실로 이동할게요. 앞서 보셨던 침실과 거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부 침실까지 햇살이 잘 드는 포베이 구조로 채광이 고루고루 들어오는 것을 알 수 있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공간이에요.
침실 옆에는 테라스가 자리해 있는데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그리고 비상대피 공간이 자리에 위급 상황 시 이용할 수 있고 침실 내부에는 화장대와 환기하기 편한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이 자리에 큰 동선이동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이상 삼계두곡한라비발디센텀시티 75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삼계두곡한라비발디센텀시티 대표부동산 조보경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5-339-4805번으로 연락주세요.